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잔나 너무 좋아. 승급전이네. <clears throat> 아, 정말이지.
숨 막힐 듯이.
정말이지. 내가 요새 게임하면서 느낀 건데 롤은 정말 너무 팀운이야. 아니 진짜 뭐 미드가 3대3에 게임을 못 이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너무 토나와. 아, 라비도 형님 별풍선 30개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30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 형님들 별풍선이 너무 좋다. 내가 미드를 가라고요? 천재인데?
신속하게.
그러네. 내가 미드 가서 내가 캐리하면 되는데 천재인데? 왜 그걸 생각 못했지?
조화롭게. 신속하게.
딜교환 보소. 졸라 이득 받네. 어? 깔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 이게 바로 배왕새 새끼인가? 허접한 새끼.
숨 막힐 듯이.
깔깔깔깔깔깔. 어흐 어흐 어흐.
물러서실까?
원하시는군요.
그래, 좋은 판단입니다.
편안하게.
아, 라비누님 감사합니다.
조화롭게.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유튜브에 영상 올리니까.
노력은 인정해주지.
와, 딜교환 찌린다. <laughs> 데이터가 수명을 다한 것 같아? 살려 그럼. 요새 광대역 LT 졸라하게 하던데.
천사의 그대에게 내리기를.
그래, 카톡으로 보자. 어잉?
숨 막힐 듯이.
진짜 근데 11호 너무 사기 아닙니까 이거? 잔나, 아, 잠깐만요. 피가. 아, 나 포탑을, 아, 집중 좀 해야겠다. 이거 잠깐만, 이것만.
물러서실까?
야, 스킬 잘못 찍었다.
종이 한 장 대전이네. 이걸 리신올각인데. 리신올 것 같은데 딱.
평화를 위해
아깝다. 좀 더 빨리 할걸. 리신 냄새 풀풀 나지 않아요 이거?
원하신다면요.
뭔가 올 것 같은데. 리신 냄새 나는데 보세서.
조화롭게
리신 냄새 맞아 이거. 어? W 찍었어야 했는데 그지 같네.
바람을 타고
그래 가자 이거. 뒤에 여기서 대기 타고 있는 것 같다.
숨어보시지.
어차피 <clears throat> 조금씩 끊기냐니 뭔 소리야?
원하신다면
내 방송이 문제인 겁니까? 아니면은
노력은 인정해주지.
와 체이서님 갓나 새끼들.
신이
누루루루루. 템이 이렇게나 잘 나와. 아이 세상에 세상에 6분 40초에 템이 이렇게 나와. 풀템 다 맞췄어. 뭔 매자이야 미친놈아. 니 아니라고 막 말하지마. 라비도 형님 별풍선 20개 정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추천과 즐겨찾기 안 누르신 분들 한번 눌러주시고, 즐겨찾기는 여러분들 한 번씩 꾹 눌러줍시다. 여러분들 즐겨찾기는 한 번씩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진짜 즐겨찾기 눌러주면은 여러분들 3배 돈 배로 받는다니까 진짜로. 인증된 거야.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섯 명이 갑자기 확 모였는데? 이겼습니다, 이거. 우리 파워레인저야, 무슨? 멀리 있던 동료들이 갑자기 확 오냐?
조화롭게 숨막혔듯이
보시아봐, 토 나온다. 너희 보순이 우리가 이미 점령했다.
단번에
잔나가 전락이 재밌군요. 조금만 집중해도 말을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도 게임이 이렇게 찰지게 잘 되다니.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사람들이 즐겨찾기는 진짜 안 눌러주시더라. 아, 진짜 안 올라. 즐겨찾기가 확실히 안 올라. 실력이 오르고 게임을 잘하고 이런 플레이를 보여줘도 사람들이
바람을 타고
베인 템보소.
노력은 인정해주지.
깔깔깔깔깔.
원하신다면
뭐 Thresh 룬 먹기나요? 방송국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방송국에 내가 룬 낀 거 볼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요. 아, 이거 와드 왜 있냐?
물러서실까?
따르라.
노력은 인정해주지.
끼야우! 재롱 누나 어서오세요. 이게 바로 3kill 먹은 잔나의 힘인가?
숨막혔듯이
나 왜 어시 없어? 나 왜 어시 없어요? 어시죠. 배고파 뒤지겠어요. 3kill 먹었는데도 킬 바락이야. 나 지금 킬 좀 줘요. 나 킬이 너무 고파.
원하신다면요.
와, 10대0. 야, 게임이 이렇게 쉽게 오픈돼? 내가 여태까지 40분 게임한 건 뭐야?
좋아요.
아, 북은 잘못 들었다. 존나 쉬운데. 롤 존나 쉬운데. 여러분들 제 방송 보면은 다이아도 쉽게 양악 가능합니다.
신속하게.
아잉? 야, 왜 궁 안 쓰냐, 쟤?
숨을 깊듯이
니 나랑 1대1 떠볼래? 한번 떠보자! 한번 떠보자!
바람을 타고
한번 떠보자고! 허접새끼야. 정글이 쫄아니? 에? 정글이 쫄아니? 에이, 쫄보 새끼. 에이, 학교에서 빵 셔틀 할 새끼. 에이. 아이디가 뭐냐? Fear Only God. 에이씨. 가슴 무슨 이 새끼야. 똥이다 이 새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 <laughs>
편안하게
아니야, 이거 리신이 못하는 게 아니라 이미 게임이 터진 거예요, 이거는. 우리 체이서님이랑 다 잘한 거야, 이미. 보 차이도 너무 심했고. 아, 우리 팀 너무 잘한 거 같아. 게임 맛깔나게 재밌게 하니까 또 이렇게 사람들이 또 좋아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이.
처치했습니다.
유후. 리신 빡겜 실력 보소 지리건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숨을 깊듯이
야, 이런 망할. 에라, 이런, 씨. 정물까지 써가지고 잘 살려줬네. 에라, 이런, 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평온을 위해
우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에 진짜 한 끗 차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 괜찮아, 내가 죽은 것도 아니야. 여자친구도 아니고 동료도 아니야, 어차피. <clears throat> 엄청 막으시네. 저기 가자. 저거 잡자.
바람을 타고
가고 있어요. 아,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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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헤헤헤헤헤헤헤헤헤.
편안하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접 허접 새끼. 가자.
바람을 타고
간매자이. 가자. 스택 바라기가 된다. 가자, 저 초록괴물 잡으러.
숨
에휴, 저 퇴물 새끼. 에휴, 저 퇴물 챔프를 아직도 안 해. 저다 쓰레기 챔프. 에휴, 누가 저다 쓰레기 챔프 합니까 요즘. 맛깔나고 이쁜 섹시한 각선미 있는 그리고 아리따운 이 자나를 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제발 어시죠, 어시죠, 어시죠. 아! 전설 좀 찍어보자.
편안하게.
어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안 가요? 얼. 베인 본미네. 베인아, 어떡하냐?
적을 파괴했습니다.
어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안 날라오네? 날라올 줄 알았는데. 죽어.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전략 좋아. 죽어. 누가 또 죽어. 리셋시켜, 돈. 죽어. 왜 아무도 안 죽냐? 좋아, 좋아. 잡아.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살려줘야지.
신속하게.
후! 하!
당했습니다.
아, 짧어! 어잉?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짧어! 게임 빨리 끝내자. 매자 10stack이나 쌓았네. 오빠 나왔어? 미친 또라이 같은 새끼. 남자 아이콘 하고 있고 오빠? 이런 또라이 같은 고추 떼라 새끼야. 10stack밖에 못 쌓았어요.
원하시더군요.
주문력 128. 좀 더 쌓아야 돼. 넥서스 피 저거저거밖에 나온나 안 나왔고.
편안하게.
왜나 먹읍시다. 우리 너무 느긋하게 게임 쉽게 이긴 거 아닙니까, 첫판? 15분 게임이 너무 늦게 게임 끝나는 거야. 와우.
천사의 공기가 그대께 내리기를.
그래, 갈게. 난 이거 가야겠다. 뭐야, 저거.
신속하게.
딜이 왜 저래?
신속하게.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다 잡아주십시오. 무난하게 이겼다. 거의 양화 수준이야.